손민우 찍어 차줬어요. 수비수가 끊어냅니다. 자, 다시 한번 중원에서 이 공을 지키는 김해재믹스 볼 끊어냈습니다. 반칙 선언되지 않았어요. 슈팅 찬스입니다. 슈팅! 골키퍼가 마르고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춘천시민축구단의 선취 득점이 터집니다. 김경구. 자, 결국 전반 내내 김해재믹스를 압박하던 춘천시민축구단이 먼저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김경구 선수 올해 춘천시민축구단 소속으로 첫 득점을 만들어냈는데요. 자, 하재현 선수의 슈팅 최현진 골키퍼가 잘 막아냈는데 이어지는 세컨드볼을 김경구 선수가 잘 밀어 넣으면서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게 되는 춘천시민축구단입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 측면에서 공격 기회가 나는 춘천입니다. 공 몰고 갑니다. 낮은 크로스 반대쪽 비어 있어요. 슈팅 들어갑니다. 춘천시민축구단의 추가 득점 이재현이 만들어냅니다. 자, 춘천시민축구단이 김해재믹스를 강하게 압박해왔고 결국 두 점차 리드까지 만들어냅니다. 자, 세미프로 리그에서 뛰고 있는 춘천시민축구단이 본인들의 강한 면모를 여실히 증명하고 있고요. 볼이 연결됐습니다. 크로스 찬스입니다. 크로스 짧은 cutback 손민우 내줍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춘천시민축구단 세 번째 득점 하재현이 만들어냅니다. 자, 짧은 패스로 김해재믹스의 수비진을 흐트러놨던 춘천시민축구단, 그 마무리를 하재현 선수가 해냅니다. 전반전에만 세 골을 뽑아낸 춘천시민축구단이고요. 자, 패스 주고받습니다. 다시 한번 짧은 패스 왼쪽으로 한 번에 연결됩니다. 하재현 낮은 크로스 반대쪽에 열렸는데요. 슈팅! 옆그물! 자, 이번엔 이중호 선수가 한번 슈팅을 때려봤는데요. 옆그물 맞고 벗어납니다. 네, 일단 아, 지금은 득점으로 인정됐군요. 아, 정정하겠습니다. 이중호 선수의 득점입니다. 스코어 사 대 영, 넉 점 차로 벌리고 있는 춘천시민축구단입니다. 건이 뒤로 공 살짝 흘렀는데요. 수비수가 걷어냅니다. 자, 앞쪽에서 헤더 떨궈줍니다. 박두리, 박두리 슈팅 찬스입니다. 박두리! 신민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자, 오랜만에 김해 재믹스가 좋은 공격 기회를 가져갔는데요. 한 번에 연결했는데요. 오늘 경기 첫 오프사이드가 나왔습니다. 자, 정규 시간은 다 지나가고 있는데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 전반전 종료됩니다. 아, 스코어 사 대 영, 김경구 선수와 하재현 선수, 아, 그리고 이중호 선수까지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사 대 영으로 넉 점 차로 전반전을 종료합니다. 공을 가져갑니다. 자, 슈팅 찬스인데요. 드리블 돌파 시도 박스 안쪽까지 갑니다. 신상희 들어갑니다. 자, 신상희의 득점까지 스코어 오 대 영, 다섯 점 차가 됩니다. 자, 신상희 선수가 직접 공을 몰고 가면서 직접 득점에 성공했는데요. 자, 이렇게 김해 재믹스에게 다섯, 다섯 점 차, 다섯 점 차로 벌리고 있는 춘천시민축구단. 이렇게 되면 춘천시민축구단의 역습 찬스인데요. 전방으로 길게 내줍니다. 하재현. 자, 하재현 반대 바라보는데 반대로 크로스 내줍니다. 슈팅! 자, 춘천시민축구단이 계속해서 김해 재믹스에게 위협적인 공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공을 몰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 자, 돌아 뛰어 들어가는 신상이 있는데요. 반대로 내줍니다. 슈팅 찬스 접어놨습니다. 다시 한번 접어놓고 슈팅! 골대 맞고 나옵니다. 김진희 선수의 슈팅! 자, 교체돼서 들어갔던 김진희 선수가 오른쪽 측면에서 박스 안쪽에서 좋은 기회를 가져가 봤는데요. 이 송상준의 프리킥. 박스 안쪽에는 많은 선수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송상준 올려줬습니다. 헤더 클리어. 자, 다시 뒤쪽에서 슈팅! 벗어납니다. 김해. 자, 많은 보강을 한 춘천시민축구단인 만큼 좋은 기회를 가져갔는데요. 왼쪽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 빠르게 이동갑니다. 낮은 크로스 올려줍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춘천시민축구단의 추가 득점! 스코어 육 대 영, 여섯 점 차가 됩니다. 교체돼서 들어간 노형훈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왼쪽 측면에서 빠른 돌파 이후 낮은 크로스, 노형훈 선수의 원터치 마무리까지. 자, 이렇게 여섯 점 차가 되는 오늘 경기입니다. 붙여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재현 선수 올려줬습니다. 헤더 높게. 경합, 다시 한번 헤더. 자, 춘천시민축구단 빠르게 올라갑니다. 전방으로 연결이. 자, 이 공을 치고 갑니다. 춘천시민축구단 계속해서 빠르게 갑니다. 공격수 세 명과 수비수 한 명인데요. 박스 안쪽까지 갑니다. 태클로 저지합니다.
네, 지금은 김해재믹스 최재원 선수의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뒷공간 한 번에 열렸습니다. 꺾어준 패스 연결됐습니다. 반대쪽 슈팅! 벗어납니다. 신상희! 하지만 신상희 선수는 아직까지도 득점에 목마, 목말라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양 팀의 경기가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육 대 영. 어, 춘천시민축구단이 김해재믹스 에프씨를 상대로 여섯 점 차 리드를 가져가며 경기가 종료됐습니다.